보통 여드름이 되게 세수 안 하고 잘 안 씻어서 지저분해서 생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지저분해서 꼭 여드름이 생기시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자주 세안하는 거는 좀 피하셔야 돼요. 물은 이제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. 그 다음에 세안제는 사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이거든요. 약산성인데 대개 우리가 쓰는 이 비누는 약 알칼리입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물비누나 이 가루로 된 세안제를 쓰시는 게 훨씬 좋으시고, 그 다음에 세수하실 때 이제 되게 염증이 있고 그러면 각질이 좀 일어나고 그러니까 그걸 막 빡빡 문질러 대시는데 그런다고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고 각질 손상된 게 더 심해지기 때문에 세안은 가능하면 좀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